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를 지향하는 코인 만렙입니다. 만렙 여러분, 어제 영상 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요즘 전쟁 나는 게 아닌지까지 고민해야 하는 이 지겨운 상황에 멘탈 잡을 수 있도록 정리해 본 영상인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멘탈을 확실히 잡을 수 있는 방법은 당연히 내 코인이 쭉쭉 상승하는 것이겠지만 그건 제 능력 밖이라 현재 코인 시장의 객관적 방향성을 정리한 영상이니까 아직 안 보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며 오늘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이애미 시장의 월급과 퇴직연금의 포트폴리오도 비트코인으로 받기로 했다는 소식을 작년 12월 중순에 여러분들에게 정리해서 알려드렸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프랜시스 수아레즈 마이애미 시장은 그 정도로 암호화폐에 매우 우호적인 시장 중 한 명인데 지난해 8월에 만든 마이애미 시티 코인은 야심차게 시작을 했지만 현재 최고점 대비 92%가 넘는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애미 시는 채굴을 통해 얻은 525만 달러, 약 62억 원 정도의 코인을 이미 현금화한 상태인데요. 수아레즈 시장은 이 돈으로 마이애미 시의 임대 지원 프로그램에 투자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이애미 시가 코인으로 이 정도 수익을 얻었다는 것은 반대로 마이애미 시티 코인으로 그만큼 잃은 사람이 있다는 의미인데 이게 좋은 현상인지 여부는 다양한 이야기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최고점 대비 90% 넘게 하락을 했다는 것은 거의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손해를 보고 있다는 의미라 할 수 있고 결국 이득을 본 사람은 이 코인을 제작한 마이애미시와 극소수의 개미일 뿐인데 아무리 수익금을 인프라 구축에 활용한다 해도 저는 오, 좋은 수익이다 라고 말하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마이애미 시도 이 상황을 모르지 않겠지만 지금의 입장은 코인을 없앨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인위적으로 띄울 수도 없는 상황이라 고민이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이애미 시티 코인이 어떤 방향으로 정리가 될지는 두고 봐야겠지만 이해관계가 있는 집단에서 코인을 새로 만드는 것은 이익이 발생돼도 반대로 손해가 발생돼도 나름의 문제가 있으니 매우 심사숙고해서 제작을 고려해야 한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오늘 메인 소식인 도지코인 관련 소식입니다. 첫 번째 테슬라 앱스토어인 테슬라 콘솔의 19년차 개발자이자 모델 X와 모델 Y의 오너이기도 한 라이언 조호리는 본인의 트윗을 통해 자사의 앱을 소개하면서 동시에 새롭게 개통된 산타모니카 슈퍼차저가 개통된 지 10분 만에 이미 거의 찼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이 트윗에 환상적인 식당과 자동차 극장이 곧 들어설 것이라고 밝히고, 중요하니까 영어로 And of course you can pay in Doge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식당과 자동차 극장은 당연히 도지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게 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것이죠. 다시 말해 산타 모니카에 새롭게 지어지는 식당 그리고 새롭게 지어지는 자동차 극장은 도지코인 결제가 되도록 할 것이라는 것인데, 이 문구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추가로 자연스럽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테슬라가 주도하여 앞으로 만들어질 슈퍼차저 위치에 지어질 모든 시설들은 모두 도지코인 결제가 될 것이라는 것과, 두 번째는 일론 머스크의 이 언급은 이미 적용된 테슬라 샵에서 도지 결제, 스페이스 X에서 도지코인 결제에 더 나아가서 테슬라 차량 결제, 스페이스 샵에서 결제, 뉴럴링크, 솔라시티에서도 도지코인 결제가 진행될 확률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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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이 내용은 단순히 몇 개의 업체가 도지코인 결제가 추가된다는 것으로만 해석하면 안 되고, 일론 머스크가 관리하는 모든 기업을 1차로 관련 모든 산업에서도 당연히 도지코인 결제가 자연스럽게 될 것이라는 의미고, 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다양하게 도지코인이 활용되는 시발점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생각해보세요. 테슬라가 도지코인 결제를 확정하고 진행한다면 테슬라 배터리나 부품을 납품하는 업체들도 자연스럽게 도지코인 결제에 대해 고민을 안 할 수 없겠죠. 실제로 작년에 공식 발표된 스페이스X가 도지코인 결제를 진행하니까 스페이스X의 협업사인 지오메트릭에서는 관련 비용을 전액 도지코인으로 지불하기로 발표했죠. 그러니 테슬라 부품 납품업체, 스페이스X와 관련된 모든 업체들, 뉴럴링크와 솔라시티 등 모든 관련 업체들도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도지코인 결제를 고려할 수밖에 없고, 이쪽에 완전 꽂혀버린 일론 머스크가 아예 대놓고 협력사에 도지코인 결제를 요청할 확률 또한 어느 정도 있다고 언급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틀 전에 로스니콜이 도지코인 개발을 그만둔다는 소식 때문에 아무래도 도지코인 홀더분들이 싱숭생숭 하셨을 텐데, 일론 머스크의 오늘 이 트윗은 꽤나 많은 것을 함축하고 있어서 싱숭생숭한 우리의 마음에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도지코인 가격이 워낙 바보 같아서 아직은 이러한 이야기들이 뜬구름 잡는 듯하게 들릴 수밖에 없겠지만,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듯 방향이 좋은 코인이라면 오를 때가 아닌 횡보나 기분 나쁜 내림이 있을 때 매수를 하는 것이 훨씬 더 훌륭한 전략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며 오늘 준비한 소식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